안녕하세요. 십오 년차 국어교사 친절한 영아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초등학생들이 처음으로 사용하기 좋은 사전을 추천해드리고 또 사전을 활용해서 어휘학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하는 초등학교 고학년, 중고등학생, 그리고 학부모님들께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좋은 사전 웹사이트, 사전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초등학생 국어사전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웹사이트와 앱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사전이 사전 찾기를 처음 배우는 초등학생들에게 유용한 도구라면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웹이나 앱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학습을 위해서 어휘를 찾아봐야 하는 중학생 이상, 그리고 항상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라고 하는 아이들의 질문에 잘 대답해주고 싶은 학부모님들에게 추천드리는 어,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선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대사전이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이 웹페이지를 저는 노트북이나 핸드폰에 둘 다 창을 아예 띄워놓고 수시로 활용을 하는데요. 어, 앱도 있습니다. 유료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어, 근데 유료로 구매한 내용하고 이 웹사이트를 들어가서 검색하는 내용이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웹사이트 페이지를 띄워놓고 활용을 합니다. 국립국어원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요. 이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 등재되어 있지 않으면 어, 사전에 등재된 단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몇 차례 시도교육청 출제와 그리고 교과서 편집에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늘 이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을 기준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럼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 페이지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아이가 고민과 걱정의 차이가 <laughs> 뭐냐고 물어보던데 이 고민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면 이렇게 뜹니다. 전체 보기를 눌러보시면 어, 밑에 이 고민이라고 하는 단어의 품사가 무엇인지 명사라고도 나오고요. 단어의 의미와 예문도 나옵니다. 발음도 들어볼 수 있고 또 이 표제어의 옆부분 한자 단어를 눌러보면 원어보기라고 해서 뜻풀이도 나옵니다. 아까 속뜻풀이 사전의 장점으로 제가 들었던 것인데요. 한자의 의미를 이렇게 밝혀주면 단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다만 뜻풀이를 다시 한번 보시면 마음속으로 괴로워하고 애를 태움, 제가 이렇게 아이에게 설명을 해줬더니 애가 뭐냐고 또 물어보더라고요. 속뜻풀이 사전과 비교를 해보시면 이 단어의 의미를 설명한 부분이나 예문을 비교해 봤을 때 아이에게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혹은 학생들이 혼자 이해를 하는데 한 단계를 더 거쳐야 할 수도 있다, 설명이 조금 어렵다 라고 하는 것을 굳이 들자면 단점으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앱 사전은 앞서 말씀드린 속뜻풀이 종이 사전의 어, 앱 버전이 있습니다. 어, 제가 운 좋게 서포터즈로 어, 선정이 되어서 무상으로 제공받고 또 아이와 함께 이 주 정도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무상으로 제공받았긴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점들이 많아서 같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속뜻사전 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인 화면을 보시면 이 출판사에서 나오는 네 권의 사전을 하나로 묶은 앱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초등 속뜻풀이 사전에 나오지 않는 단어들을 찾아볼 수 있어서 활용도가 훨씬 높았습니다. 음, 예를 들어 아이들과 전쟁기념관에 갔더니 백병전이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 단어가 초등 속뜻풀이 사전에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앱에서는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사전을 의미를 꾹 눌러보시면 이렇게 복사를 하거나 단어장에 추가를 할 수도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그 단어장 만들기를 할 때 아이가 쓰기를 싫어하면 복사해서 붙이는 방법도 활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 그 종이사전 설명드리면서 장점으로 하나의 단어를 찾았을 때 인터넷 사전과 달리 아이들이 관련되는 여러 개의 단어를 보면서 어휘력을 확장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요 속뜻 사전은 백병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았을 때 아래에 보시면 백부나 백분 뭐 이런 식으로 관련되는 단어들을 확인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종이사전과 마찬가지로 어휘력 확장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활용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점은요. 표준 국어 대사전과 비교해서 여전히 찾을 수 있는 단어의 숫자가 조금은 부족합니다. 어, 오늘 제가 외출했다 돌아오는 길에 아이가 광고판을 보고 도색 작업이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 도색이라고 하는 단어를 속뜻 사전에서 찾아보면 음, 의미가, 해당되는 의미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여러 개의 도색이 나오는데 그 중에 아이가 원하는 도색의 의미를 찾을 수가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사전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표준 국어 대사전을 웹사이트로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고요. 또 제가 초등 사전으로 추천해 드렸던 속뜻풀이 초등 국어 사전의 앱 버전인 속뜻사전 앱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속뜻사전 앱 광고를 보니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들이 학습에 활용하기에 유용한 사전 앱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기에 제가 정말 그런가 하고 이십일 년 유월 모의평가에 나왔던 사회 지문의 첫 번째 단락의 중요한 단어들을 한번 쭉 검색을 해보았어요. 어, 그랬더니 그 종이로 된 초등 속뜻풀이 사전과는 달리 이 단락에서 빨갛게 표시해 놓은 주요 단어들을 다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종이 사전과 마찬가지겠지만 한자를 이용해서 속뜻을 풀이해 주기 때문에 개념 이해가 여타 사전에 비해서 훨씬 좋은 편이었고요. 어, 결국은 사전 활용의 핵심은 단어의 의미를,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는가이니까 그런 점에서는 아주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또한 종이 사전과 달리 어, 앱이다 보니까 뭐 휴대폰에 이 앱을 다운받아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또 큰 장점이었습니다. 확실히 아이와 함께 다니거나 혹은 제가 스스로도 이 사전 앱을 활용하는 횟수가 아주 많이 늘었고요. 제가 이렇게 수시로 사전을 찾아보는 모습을 보였더니 아이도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사전 찾아보자고 이렇게 사전 찾기에 대한 인식을 길러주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속뜻 사전 앱의 경우에는 구글 패밀리 계정을 사용을 하면 같은 계정으로는 여러 대의 기기에서 동시에 활용을 할 수 있고 와이파이와 같은 인터넷 환경이 아니라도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 사전 앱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서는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